머리를 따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안 빠지고요. 너무 밑에를 잘라도 이게 이렇게 안 빠지게 돼요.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잡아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똑 떨어집니다. 안녕하세요. 가죽공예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리는 크리에잇입니다. 오늘은 이 지퍼의 금속을 쉽게 따면서도 사방으로 튀지 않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지퍼 이빨에 네임펜으로 체크를 해줍니다. 저는 좌우 30mm 부분까지 체크해 줄 거예요. 이 네임펜 부분까지 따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금속을 따줄 건데요. 이빨을 따기 전에 지퍼의 형태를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지퍼는 이 금속이 지퍼의 천을 잡고 있는 형태입니다. 이제 이 금속의 어느 부분을 잘라주냐면 바로 머리 밑에 부분을 잘라주셔야 돼요. 머리를 잘라주면 위에만 날아가서 안 빠지고요. 너무 아랫부분을 잘라주면 마찬가지로 이 금속이 잘 안 빠집니다. 그래서 머리 바로 밑에 이 부분을 잘라주셔야 돼요. 이제 어디를 잘라주는지 아셨으니 어떻게 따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과 같이 지퍼를 열어줍니다. 그리고는 이 모양으로 잡아주세요. 저는 니퍼를 이용해서 이빨을 따줄 거예요. 니퍼는 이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이빨을 잡아주시면 되는데요. 머리 바로 밑에를 잡아주시고요. 이때 니퍼를 너무 크게 벌리지 않으셔도 돼요. 살짝만 벌리시고 머리 바로 밑에를 잡아줍니다. 이때 금속을 살짝 깊숙이 잡아주는 게 포인트예요. 검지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는 손잡이를 눌러서 커팅. 이 지금 두 손으로 잡았기 때문에 금속이 튀지가 않아요. 이렇게 떨어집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살짝 머리 밑에 잡아주시고 깊숙이 잡아주신 다음에 커팅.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. 연속으로 보여드릴게요. 커팅, 커팅, 커팅. 그러면서 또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천이 상하지 않도록 너무 이 아래쪽을 잡게 되면 깊숙하게 넣기 때문에 이 천이 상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머리 바로 밑에를 잡아주는 게 포인트예요. 안 빠지면 요거 잡아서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체크된 부분을 넘어가게 되면 지퍼가 짧아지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. 체크된 부분은 먼저 따주시는 것도 오버해서 따는 것을 방지해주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. 이렇게요.
아까 머리를 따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안 빠지고요. 너무 밑에를 잘라도 이게 이렇게 안 빠지게 돼요. 그래서 머리 바로 밑에를 이렇게 잡아서 잘라주시면 이렇게 똑 떨어집니다. 이렇게 이빨을 다 땄습니다. 끝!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지퍼의 천을 깔끔하게 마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수강생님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관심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